음, 여러분들 good morning. Hi. 운동 육 일차, 근력 운동 육 일차. 오, 오늘도 좀 많이 빠졌네요, 여러분들. 아주 좋아요. 지금 근력 운동이랑 이제 유산소를 같이 해주니 아주 좋다. 어. 노래를 틀어놓고 한번 가보시죠. 자, 어느 곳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띵동땡동땡. 오케이, 발라드. 유산소 가는 길 신난다. 아, 벌써 육 일차 유산소네요, 여러분들. 자, 화이팅 합시다. 육 일차 유산소 길이. 유산소 끝 하고서 홈플러스 들려서 또 가족이 바나나 우유를 사러 간다. 나 진짜 너무 고통스럽다. 여러분들 힘들어요. 게다가 이거 원 플러스 원이야. 하... 아무튼 육 일차 유산소 운동, 육 일차 유산소 운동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